안녕하세요. 희망중개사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보시러 가는 물건은 진천군 강혜원면 월성리에 있는 공장 허가 득한 토지로서 토목공사도 완료된 토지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본 토지 총면적 이천오백삼십칠 평 중 공장 허가 득한 면적이 천구백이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제조장 공장 건축 면적은 백팔십 평 허가 나와 있고 부대시설 면적 창고 겸 사무실 백십오 평 허가 나 있으며 총 건축 면적 허가 면적은 삼백 평 정도 되겠습니다. 북진천 아이씨 십 분 내 진입 가능하고 강혜원 산업단지도 십 분 내 진입이 가능합니다. 제일경부고속도로 개통 시 삼십 분 내 진입이 가능하고 음성톨게이트도 십 분 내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강혜원 시내도 오 분 내 진입이 가능합니다. 현 부지 도로 상황 매우 좋은 편이나 차후에 바로 이 차선 도로 확장 예정입니다. 토목공사 완료된 토지로서 토목비, 지가 합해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토지는 동향으로 지대가 높아 다 내려다 보이며 주위가 한산하여 민원의 소지가 없으리라 판단됩니다. 현재는 프라스틱 공장으로 허가 나 있으나 다른 업종으로 변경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토목이 완료되어 추가 공사비가 들어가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며 건축 신축하여 공장 바로 운영 가능합니다. 진입로 또한 넓어서 대형차 진입도 용이하리라 판단됩니다. 천천히 감상해 보시죠.
대략적인 경계 모습 보여드리고 드론 촬영하여 상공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장농지 토지 모양이 아주 좋아서 차후에 건축물을 안 치시더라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리라 판단됩니다. 다시 한번 자막으로 현 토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막을 보시면은 쉽게 이해되리라 판단됩니다. 천천히 감상하시면서 자막 한번 읽어보시죠.
옹벽도 튼튼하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희망중개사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